성도 여러분, 오늘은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입니다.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삼십삼 장입니다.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을 기다리는 절기, 대림절을 지나고 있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는 겸손한 왕으로 세상에 오셨지요. 예수님은 겸손하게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실 뿐만 아니라 그것도 왕궁에 태어나신 것이 아니고 가장 낮고 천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. 예수님은 온 우주를 소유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자신이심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특권을 모두 내려놓으시고 그리고 겸손하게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히스기야를 이어서 므낫세가 왕이 되는데 이 므낫세는 얼마나 교만했는지 모릅니다. 그는 겸손하지 못했고 이전에 히스기야 왕이 그렇게 애를 써서 개혁을 해놓았는데 그 개혁을 모두 수포로 돌리고 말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산당을 세우고 또 많은 우상들을 섬기며 또 자기 자식들을 신에게 갖다 바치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한 왕이 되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므낫세의 꾀임을 받아서 유다 백성도 그리고 예루살렘 거민들도 그렇게 행했던 것입니다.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너희가 나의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내가 이 나라를 강성하게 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그들은 그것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므낫세를 치셨습니다. 그래서 므낫세는 앗수르에게 끌려가 가지고 거기서 포로로 살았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그 포로 생활 중에 므낫세가 회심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가 크게 겸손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므낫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주셨습니다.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므낫세는 이제 다시 성전 예배를 드리게 되고 또 그의 삶에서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왕이 되었던 것이죠. 여러분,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므낫세 왕이 이 바벨론의 포로 가서 비로소 겸손했던 것처럼 그렇게 어려움 당하고 나서 겸손하게 되지 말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겸손한 자가 될 때에 우리 주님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삶에 우리 주님 주시는 큰 평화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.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므낫세 왕은 교만하였다가 환난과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비로소 겸손해졌습니다. 주여, 우리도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우리 자신을 낮춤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하나님의 귀한 축복을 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